오늘은 번지를 뛸 거예요. <laughs> 떨려요.
번지 뛰세요.
안녕하세요. 여행하면서 관광의 가치를 전하는 관광 커뮤니케이터 윤지민입니다. 저는 이백육십 일 동안 관광을 배우는 십구 개국 세계 여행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근데 여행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냥 여행이 일상이 되어버렸어요. 여행을 가야겠다라는 생각도 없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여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지난번 Be Professional 캠페인 때 타미카퍼를 알게 돼서 그때부터 입기 시작했는데 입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제가 약간 비공식 홍보대사처럼 주변에 홍보도 하고 저도 많이 입고 그러고 있어요. 리커버리 타이즈 레깅스 같은 경우는 일단 굉장히 편하고 압박이 있다 보니까 다리가 좀 순환도 잘 되는 것 같고 피로 회복에도 좋은 것 같고 타미카퍼가 일단 편하고 가벼워요. 그리고 티셔츠, 그러니까 탱크탑이나 액티브 긴팔 같은 경우도 소재가 좀 시원하고 촉촉하다 보니까 평소에 이렇게 이너에 입기에도 좋고요.
많이 찍었어요?
긴팔 같은 경우는 래시가드 대용으로 입기도 좋아서 뭐 레포츠나 액티비티 제가 좋아해가지고 그럴 때마다 항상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내 삶의 리커버리! <laughs> 물 엄청 먹었어요. <laughs> 그 리커버리 하이삭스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 탈 때 다리 잘 붓잖아요. 근데 그걸 신으면은 다리가 이제 압박이 돼서 좀 순환이 잘 되다 보니까 좀 붓는 것도 덜 하고 다리 피곤한 것도 덜 해서 계속 비행기 타거나 많이 걷게 되면 찾게 되더라고요. 뭐 트레킹을 하거나 많이 걸었던 날 다리 아플 때 잘 때 이제 하이삭스나 레깅스 신고 자면 그 다음날 좀 다리가 풀리는 느낌이 있어요. 무서워요. 아, 아, 어떡해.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자, 삼, 이, 일, 번지 뛰세요.
되게 재밌었어요. <laughs> 일상에서 휴식 같은 이렇게 저를 이제 리커버리 시켜주는 존재라서 내 삶의 리커버리? <laughs> 여러분 여행할 때 꼭 타미카퍼 가져가세요. 짱!